농협의 자재 계열 삼 사를 통합한 친환경 농자재 제조 유통 전문 기업인 농협에코아그로가 지난 칠월에 출범했는데요. 이를 기념하기 위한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지난 이십구일 이성희 농협중앙회장이 참석한 가운데 농협에코아그로 출범식이 진행됐습니다. 농협에코아그로는 농협경제지주 자회사인 농협아그로와 농협흑사랑, 상림이 기존의 기술력과 전문성을 강화한 통합법인인데요. 지역에 국한되어 있던 영업망을 전국 단위로 확대하고 농자재 품목을 다양화하는 등 농업인들의 편의를 높일 예정입니다. 또한 고품질 친환경 농자재를 개발 보급하는 등 제조 역량을 높여 농민들의 영농 부담을 낮추고 친환경 농자재라는 새로운 시장을 적극 공략할 계획입니다.